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오후 뉴스 시작합니다. 코로나19 항체치료제가 재택치료자들에게까지 확대된다고 합니다. 현재 코로나19 재택치료자가 3만 명에 근접한 가운데 입원 환자에 한해 가능했던 항체치료제가 재택치료자를 비롯해 생활치료센터와 일반병원 등에도 처방이 가능해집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전국의 재택치료자 대면진료 담당센터를 추가해 총 34곳으로 늘리고 국산 항체치료제인 레키로나주 처방기관을 확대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전날 경기도 수원시 소재의 한 요양병원에서 확진자 4명이 레키로나주를 투여받았습니다. 이는 노인요양시설에서의 첫 항체치료제 투약 사례로 환자들은 모두 안정적인 상태를 보였습니다. 위드 코로나 중단과 함께 거리두기가 재개되자 소상공인들의 불만도 폭주했습니다. 사적 모임 제한과 함께 방역 패스 의무화는 잇따른 단체 예약 취소와 매출 감소로 이어졌고 이로 인해 자영업자들은 대규모 집회를 예고했습니다. 전국 자영업자 비상대책위원회는 다음 주 수요일 광화문에서 방역패스 적용 및 영업시간 제한 철폐를 촉구하는 집회를 진행할 것을 알렸습니다. 경력증명서 조작 의혹을 받고 있는 국민의힘 윤석열 대통령 후보의 배우자 김건희 씨와 관련해 국민의힘이 해당 입장을 밝혔습니다. 윤 후보 측 핵심 관계자는 관련 의혹에 대해 회사에서 경력증명서 발급 권한이 있는 사람이 경력 인정을 해주면 되는 것이라며 발급을 정상적으로 받았다면 허위가 될 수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김건희 씨의 해당 재직증명서는 발급 시기와 재직기간이 불분명해 허위 논란이 제기된 바 있으며 국민의힘은 이와 관련해 완강히 부인하고 있습니다. 어제 오늘 내린 비로 기온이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오늘을 기점으로 한파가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내일은 기온이 더욱 떨어져 오늘보다 더 추울 것으로 예상되며 모레부터는 영하로 내려간다고 하는데요. 주말에는 첫눈이 내릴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